원장님.
도영 실장.
저 수술하고 싶어서요.
어? 뭐라고?
수술.
수술하려고?
네.
<laughs> 무슨 수술하려고?
코수술.
코 수술? 코가 높은데?
아, 옛날에 여기 이제 지방을 좀 미간 쪽은 여기를 맞았거든요.
어. 아, 그래?
근데 이제 코끝이 좀 떨어져 보여가지고 저는 이제 너무 높고 막 이런 거 싫고 코끝만 이렇게 좀 살짝만.
음, 음, 살짝만.
네.
CT부터 한번 보자. CT 찍었지?
네. 네.
매부리가 살짝 있었나봐. 까뭇까뭇하게 보이는 게 이제 지방이고, 여기 매부리가 살짝 있는 거거든.
네. 네. 매부리는 별로 깎고 싶진 않아요.
오케이. 그러면 보형물도 사용하기를 원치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보이고 코끝만 살짝 높이고 싶은 경우라면 단단한 연골 이런 거 사용하는 것보다는 부드러운 귀연골 사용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살짝 올려주는 정도가 좋거든.
원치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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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간은 상당히 지방이 들어있어서 높은 편이고, 이제 코끝이 본인이 살짝 뭉툭하면서 콧대보다 떨어져 보이는 게 그걸 개선하고 싶은 거니까 그냥 한 2mm에서 3mm 정도 코끝만 살짝 이렇게 귀연골로 올려주는 거지.
네. 네. 네.
단순히 높이만 살짝 올리기를 원한다 하면 연골을 쌓는 방법이고, 이제 코끝에 볼륨이 살짝 줄어들면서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효과를 원하면 기둥을 비중격에 연결시켜서 살짝 지대를 세우는 거지.
원장님, 저 원하는 코 있어요.
어? 원하는 코가 있다고?
네.
어떤 코를 원하는데?
자연스러운데, 네.
리얼이야?
약간, 이런 느낌.
보자. 약간 동글동글한 부드러운 느낌이 코끝에 좀 있게.
네.
이렇게 콧대에 비해서 코끝이 그렇게 높지는 않고 그냥 매끈하게 연결되는 느낌으로.
네. 맞아요. 동공은 괜찮은데, 이 비순각에서 이 라인.
오케이.
제 비순각이 되잖아요.
그치. 타고났지 비순각은. 오케이, 알겠어.
원장님, 저 너무 속상한 게 우리 병원 너무 화려하고 막 너무 높고 뾰족하고 막 이러는데 원장님 자연스럽게도 좀 잘 하시잖아요.
그치.
그래서 저는 좀 자연스럽게.
오케이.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자연스러운 코가 더 좋아. 왜냐면 자연스럽게 해놔야지 모양 변화도 덜하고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코끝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가 화려하게 하려고 할수록 아무래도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거든. 그러니까 더 튼튼하게 세워야 되고 여러 겹 대야 되고 하는 건데, 자연스럽게 살짝 올리는 거는 시간 지나도 잘 안 변하고 유지도 잘 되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하는 걸로 하자.
네. 네.
알겠지?
네.
나 믿지?
당연하죠, 원장님.
오케이, 알겠어. 네.
원장님, 저 점검하려고요.
도영 실장. 잘 지냈어?
네.
보자. 우리가 4월 1일 날 수술했으니까 지금 거의 한 10일 정도 지난 거네.
네, 맞아요.
어떤 거 같아?
더 내려와요, 원장님?
각도는 살짝 더 내려올 거야. 지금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코끝은 살짝 높은 느낌이긴 해.
약간 과교정 된 거죠?
약간 과교정된 거야. 귀연골로 수술한 거니까 조금 흡수되면서 각도도 살짝 내려오고 연골 힘도 약간 약해지고.
네.
근데 그게 보통 이제 한 6개월 차까지 거니까.
너무 너무 예뻐요, 원장님.
예쁘네. 잘 어울리네. 그전에는 보면 코가 좀 길다는 느낌이 있었거든.
네, 약간 아바타 같았어요.
그치. 길고 미간이 높으니까 코끝이 상대적으로 떨어져 보이고 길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코끝 각도를 올리면서 미간 높이 위에서 그 다음에 콧대 높이에 비해서 코끝이 좀 더 높게 이렇게 직반 라인으로 자연스럽게 잡아놨으니까.
그러니까 인중이 너무 들려 있어서 좀 신경 쓰여요. 발음이 잘 안 돼요. 제가 계속 말하잖아요, 원장님. 환자 보고 해야 되니까. 오히려 얘기하면서 더 처질까 봐 걱정돼요.
너가 인중이랑 비주가 좀 짧은 편이어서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거든.
보톡스 맞아야 돼.
근데 이제 그거를 생각해서 좀 더 과교정을 한 거야. 한 거라서 수술하면서는 코끝 내리는 내림근을 좀 절제를 해서 약화를 시켰거든.
네.
그래도 주변에 근육 움직임이 있으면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이 된다 그러면 보톡스를 살짝 맞아볼 수 있어.
그럼 여기다가 맞아요, 이렇게.
인중 쪽에. 그 주변으로 맞는 거지.
너무 예뻐요. 예뻐졌죠?
잘 어울리네. <laughs> 주변 사람들은 뭐래?
한 거 맞냐고. 왜냐면 붓기도 별로 없고 여기는 원래 있었으니까 코끝만 했는데 이렇게 안 붓냐고 이러면서 수술한 걸 의심하더라고요.
수술하면서 보니까 콧대 쪽에 필러가 조금 있었거든.
아, 여기요?
지방하고 필러하고 같이 있었어. 필러는 박리를 조금 해야 되니까 하면서 조금 흡수되고 빠져나온 부분이 있을 거라서 차차 보면서 혹시 콧대 쪽에 낮아지는 부분이 있으면 그건 리터치 아마 좀 해야 될 거야.
상담할 때 환자들도 10일 됐다, 일주일 됐다 이러니까는 물어보더라고. 진짜 여기서 한 거 맞냐? 그래서 귀를 이렇게 보여줬죠.
귀도 뭐 상처 잘 나왔네.
그쵸?
멍도 거의 안 들고.
깨끗하죠? 네. 너무 만족해요, 원장님. 감사해요.
그래, 감사하면 더 열심히 일해야겠지?
<laughs>
<laughs> 어쨌든 지금 이제 10일차니까 조금 더 붓기 빠지는 거 보게 한 달째 정도에 다시 한번 사진 찍어서 비교해 보도록 하자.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